갱년기를 생각하면 여자만 걸리는 질병 아니야? 나는 남자니까 괜찮겠지? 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. 여성 갱년기 못지않게 남성 갱년기도 우리 뼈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심지어 남성 갱년기는 아무도 모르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소리 없이 뼈를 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혹시 최근에 이유 없이 기력이 없고 아랫배가 나오고 괜히 짜증이 나는 증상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내 몸이 나에게 남성 호르몬이 줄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. 이걸 방치하면 골절 위험이 크게 높아져요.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생활 습관. 꾸준한 근력 운동은 최고의 호르몬 주사입니다. 무리한 운동보다는 집에서 가벼운 아령으로 근력 운동을 시작해보세요. 작은 습관이 우리의 뼈 건강과 인생 후반전을 지켜줍니다. 남성 갱년기의 모든 것과 부부가 함께 건강해지는 비법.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고 설명란에 활력 충전소 정보도 꼭 챙겨보세요.